자, 그러면 거리부터 갑시다. 자, 거리가 요렇게 해서 거리. 거리. 자, 거리를 미분하면, 자, 거리를 미분하면 이게 뭐냐면, 속력이야. 조금 차이가 있지. 좀 전에 속도였는데, 그지? 거리를 미분하면 속력이야. 속력. 속력. 반대로 여기 있는 이 속력을 자, 적분해주면, 속력을 적분해주면 이게 뭐냐면, 이게 거리가 되는 거야. 속력을 적분하면 거리가 되는 거야. 속력을, 자, 적분하면 거리가 되는데, 지금 우리는 요게 중요한 거지, 요게. 오케이. 속력을 적분하면 거리가 되는 거야. 자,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속력이 뭔지 알아야 돼. 아, 그럼 속력이 뭔가요? 그지? 속력은 뭐냐면, 속력은 바로 이 속도의 크기다. 이렇게 속도의 크기. 자, 속도의 크기가 뭐냐면 바로, 속력이다. 이렇게. 속도의 크기가 뭐냐면 속력이다. 이렇게. 속도의 크기가 속력이다. 속도의 크기가 속력이다. 자, 그러면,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5만큼 이동을 했어. 그 다음에, 자, 왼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3만큼 이동했어. 이렇게 한 거지. 그럼 지금 거리는 어떻게 되냐, 이거지, 거리. 거리는 지금 얼마냐면 5만큼 갔다가 3만큼 움직였으니까 거리는 이게 8이다. 이게 8. 거리는 8이야. 거리는 8이야. 자, 근데 이 상황이 그림으로 주어질 때가 중요한 거야. 자, 세 번째. 여기서, 자, 그림으로 주어질 때가 중요한데, 좀 전에 했던 거 그대로 다시 해볼게. 여기에, 시간축이 있어. 시간축. 그 다음에 여기가 뭐야? 속도축이야. 이렇게. 속도축. 이게 뭐야? VT야. VT. 속도축이 됐어. 자, 그랬을 때 여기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그래프가 있어. 여기에 요 그래프가 있는데, 이게 뭐냐면, 이게 VT야. 이렇게 VT. 이렇게 VT. 그래서 여기가 뭐냐면, 여기 이제 A, 그 다음에 여기 B, 여기 C다, 이렇게 돼 있을 때, 그지? 이렇게 C가 돼 있을 때, 이렇게. 자, 오른쪽으로 5만큼 갔고, 자, 왼쪽으로 3만큼 움직였다. 이렇게 한 거지. 자, 그런데 이제 거리는 어떤 의미냐면, 이런 의미가 되는 거지. 거리는, 자, 거리는 뭐냐면, 자, integral t가 A에서부터 t가 C까지인데, 속력이야. 속력은 뭔데? 속도의 절대값이 속력이야. 이렇게. 속도의 절대값, 속도의 크기, 속도의 크기가 속력이야. 이렇게 한 거지. 아, 여기에 속도가 있는데, 이 속도가 있단 말이야. 속도가 있는데, 속도의 크기, 이렇게, 속도의 크기.
이것의 적분이 뭐냐면 이게 바로 속력인데, 이거 저번에 시간에 했잖아. 넓이 할 때 맨날 넓이가 뭐야? 넓이가 절대값인 거잖아. 아, 넓이가 뭐야? 밑에 있는 거 위로 훅 꺾어 올려버리는 거지, 이게. 그래서 뭐야? 다 양수로 취급해 주는 거잖아. 그지? 오케이. 그래서 이 값이 뭐가 나오냐면 5 더하기 3에서 8이 나오더라는 거지. 8. 아, 이렇게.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 거리를 구하라 그러면, 그지? 거리를 구하시오 그러면 이 문제를 어떻게 풀면 되는가 하면 바로 넓이, 적분의 넓이를 계산하듯이 계산하면 되는구나. 이거지. 오케이. 거리를 구하라 그러면 적분에서 넓이 계산하듯이 하면 되는구나. 아, 그래서 이 단원이 이게 맨 마지막에 가장 중요하구나, 이게. 왜냐하면 위치는 뭐야? 정적분이야, 이게 뭐지. 위치는 정적분이야, 이게 뭐야. 거리는 뭐야? 거리는 넓이야, 이게. 적분은 딱 두 가지거든. 적분은 두 가지인데 뭐야? 정적분과 넓이 두 가지란 말이야. 그지? 오케이. 위치를 구하시오 그러면 정적분 하면 되고, 거리를 구하시오 그러면 아, 이렇게 넓이를 구해주면 된다. 이렇게 그지.